안녕하십니까. 박훈탁TV입니다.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폴 크루그먼이 군산복합체의 진실을 외면했고 미국이 헤즈볼라에 대한 대규모 공격을 위해서 중동의 군사자산을 집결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율구독료 부탁드립니다. 뉴욕타임스 칼럼니스트로 일하고 있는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폴 크루그만이 무관한 지표를 동원해서 국방부에 더 많은 자금을 제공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크루그먼은 군산복합체라는 용어가 시대에 뒤떨어졌고 1961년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고별 연설에서 이 용어를 소개했을 때보다 지금 국방부가 지출하는 비용이 훨씬 적다고 주장했습니다. 크루그먼은 두 가지 측면 모두에서 틀렸습니다. 그는 국방부의 지출이 아이젠하워 시대에 비해서 국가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훨씬 더 작다고 지적합니다. 이는 사실이지만 관련은 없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 경제가 1961년에 비해서 6배 성장했으므로 국방비도 6배 증가해야 하는 당위는 없습니다. 제정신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도 국방부 예산을 6배 늘리라고 제안하지 않습니다. 군사비 지출 규모는 경제 규모와 자의적인 비교가 아니라 미국이 직면한 안보 위험을 해결하는 데 필요한 금액에 따라 결정되어야 합니다. 현재 미국의 군사 예산은 인플레이션을 감안하면 아이젠하워 시대보다 2배 이상 많습니다. 현재의 추세가 이어진다면 향후 1, 2년 안에 국방비가 1조 달러 이상에 도달할 것입니다. 납세자들은 대부분 이에 동의하지 않을 것입니다. 군산복합체라는 용어의 타당성은 무기회사 로비의 지속적인 영향력에 대한 반성이 아니라 언어적 선호의 문제입니다. 크루그먼이 가자지구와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미국의 개입이 큰 돈을 노리는 무기 제조사들의 요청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지적한 것은 옳지만 대형 계약업체들은 현재의 전쟁으로 이익을 얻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들의 서비스는 결코 저렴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무기 로비 단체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용해서 해당 국가를 방어하는 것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특별한 호의를 요구했다는 점입니다. 군산복합체는 더 많은 가격 폭리, 비용 초과 및 성능 문제에 대한 조사를 축소하고 인권과 전략적 영향에 대한 조사를 줄이고 무기 판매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납세자의 비용으로 무기 제조 기반을 초대형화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MIC, 군산복합체, 무기 로비스트 또는 구세군 이렇게 다양하게 부를 수 있으나 거대 무기 제조업체와 의회와 국방부의 동맹은 아이젠하워가 퇴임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많은 권력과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군산복합체 또는 폴 크루그만이 무엇이라고 부르든 간에 그것은 여전히 강력한 로비단체입니다.
록히드 마틴과 그 동료들은 국방부가 요구하는 것보다 더 많은 돈을 국방부 예산에 추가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의회의 주요 의원들과 협력하고 있고 대부분은 해당 의원의 주에서 제조되는 무기에 대한 것입니다. 국익보다 특수이익에 우선시되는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매년 수백억 달러에 이르는 초과 자금을 추구하기 위해서 군수업계는 인상적인 로비 시스템을 활용합니다. 무기산업은 매 선거 주기마다 수천만 달러의 선거 캠페인 기부금을 제공하고 있는데 특히 의회 군대 및 국방예산위원회 의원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출된 금액은 적지 않습니다. 하원 군사위원회 위원장 마이크 로저스는 가장 최근 선거 주기에 무기산업 기부금으로 무려 50만 달러를 받았고 다른 주요 의원들도 그 뒤를 이었습니다. 무기 부문은 캠페인 기부금보다 로비에 더 많은 비용을 지출하는데 무려 800명이 넘는 등록된 로비스트를 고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의원 1인당 1명 이상입니다. 이들 로비스트들의 대부분은 의회나 국방부의 고위직에서 회전문을 통해 들어왔고 기업 고용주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전 동료와의 인맥을 이용합니다. 퀸시 연구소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지난 5년 동안 은퇴한 사성 장군과 제독의 80%가 어떤 형태로든 무기산업을 위해서 일했습니다. 무기 부문에 막대한 투자를 하는 기업의 이사회 구성원, 로비스트, 임원, 컨설턴트 또는 고문으로 활동합니다. 이는 다른 긴급한 국가적 필요를 해결하는 능력을 저하시킵니다. 국방부가 고가의 기능 장애가 있는 F-35 전투기에 매년 지출하는 120억에서 130억 달러는 질병통제센터 전체 연간 예산보다 많고 록히드 마틴은 국무부와 국제개발청의 예산보다 더 많은 연방 자금을 받았습니다. 국방부는 연방 재량 예산의 절반 이상을 소비하고 환경보호, 공중보건, 직업훈련, 형사사법 및 기타 정부의 기능은 국방부가 엄청난 파이를 받은 이후에 남은 것을 두고 경쟁합니다. 미국이 군대에 얼마를 지출해야 하는지에 대한 선의의 논쟁이 지출과 전략에 유익한 변화를 가져오려면 군산복합체의 영향력을 줄여야 합니다. 미국 민주주의가 군산복합체에 멱살이 잡혀있는 꼴입니다. 지금 이 순간 군산복합체가 헤즈볼라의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헤즈볼라에 맞서 사용할 장비를 운반할 가능성이 있는 신비한 외국 군용 화물기들이 베이루트와 하마트 공항에 계속 착륙하고 있다고 베이루트 지역에서 발행되는 아랍어 신문 알-아크바르가 화요일 보도했습니다. 이 지역의 항공기 이동을 모니터링하는 웹사이트 인텔 스카이에 따르면 11월 14일과 20일 사이에 다양한 나토 국가에서 온 9대의 비행기가 텔아비브에서 출발한 여러 대와 함께 레바논의 수도 베이루트와 하맛 공항에 착륙한 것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알 아크바르와 통화한 소식통은 화물의 전파 방해에 사용되는 장치가 포함되었다고 전했는데 이것이 이스라엘과의 전투가 확대될 경우 헤즈볼라의 통신 네트워크를 방해하는 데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알 아크바르와 대화한 동일한 소식통은 베이루트와 하맛 공항의 보안당국이 착륙하는 비행기 화물을 세밀하게 검사하지 않았고 공군 기지에는 검색 장치조차 부족하다고 확인했습니다. 레바논에 도착한 화물의 최종 목적지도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인텔스카이는 레바논이 수년간 목격하지 못한 수준으로 외국 군용기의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10월 8일부터 11월 10일까지 32대의 비행기가 착륙했는데 그중 9대는 미국, 네덜란드, 영국 공군 소속으로 하맛 기지에 착륙했고 미국, 프랑스, 네덜란드, 스페인, 캐나다, 이탈리아, 영국 공군 소속 비행기 23대가 착륙했습니다. 사우디군은 베이루트 공항 서쪽에 있는 군용 및 외교용 항공기 전용 기지에 착륙했습니다. 영국 왕립공군 에어버스 아틀라스 전투기가 11월 14일 텔아비브에서 이륙해서 베이루트에 착륙했습니다. 11월 16일에는 미 공군 보잉 C-17A 글로브 마스터 3도 텔아비브에서 베이루트로 비행했습니다. 알 아크바르는 이러한 비행이 이스라엘과의 충돌과 관련된 더 광범위한 전략의 일부인지 이스라엘과 나토를 대신하여 활동하는 지역 내 일부 당사자의 군사 능력을 향상시키려는 의도가 있는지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킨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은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바그다드 서쪽 공군기지를 공격한 이란 지원 민병대의 새로운 공격에 대응하여 AC-130 건십을 이라크 영토에 배치했습니다. 이 사건은 월요일 밤에 발생했지만 화요일 국방부 브리핑에서 밝혀졌습니다. 록히드 AC-130 건십은 C-130 허큘레스 수송용 고정익 항공기의 중무장, 장기 채공, 지상 공격용 변형입니다. 정교한 센서 내비게이션 및 사격 통제 시스템이 통합된 다양한 지상 공격 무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약 2100m의 낮은 작동 고도로 인해서 표적이 되기 쉽기 때문에 근접 항공지원 임무는 일반적으로 야간에 이루어집니다. 군산복합체가 중동에서 또다시 아주 큰 전쟁을 시작하는 모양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